잼이다. 크리스마스다. 20대 중반이 된 나의 크리스마스는 많이 다르다. 추위는 참지 못하고 백수의 찐따인 현재 상황에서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만 보내야 할 텐데 다행히 나는 여자친구가 있다. 그래, 그걸로 됐다. 나도 커플인데 이 중에 설마 솔로가 있는 건 아니겠. 오늘은 버터 누나와 크리스마스 준비를 한다. 집에서 놀아도 모자란 판에 유튜브 촬영하자고 떼를 써서 같이 나오게 됐다. 버터 누나는 나의 여자친구이다. 아니 아니, 호빵맨에서 말고 진짜로 내 여자친구라고. 앞으로 종종 시간 될 때 옆에서 도와줄 것이다.
Oh, oh, la da da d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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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a da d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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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a da da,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
나는 크리스마스가 안 좋았다.
Lately, I can barely find the time to sleep.
옛날부터 나의 크리스마스는 항상 혼자였다. 길거리를 돌아다니면 나오는 캐롤들과 크리스마스 장식들도 그냥 이쁘다 정도였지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두고 살지 않았었다.
Yeah, I spend my time running around, keeping people pleased. But this is my favorite holiday.
오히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낄 때마다 한 해가 가고 나이를 먹는다는 체감만 더 크게 느껴졌다.
It's a chance to start over new. 'Cause I missed you, so I'm letting go of everything but you.
사람이 너무 많은 것을 꺼려해서 오히려 크리스마스에 밖에서 놀면 괜히 힘만 빠지고 명절이 아닌 빨간 날이었기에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게 당연했다.
Good times with you. Baby, this year it's just gonna be you and me.
주변의 커플들을 보면 이렇게 춥고 어수선한 날에 뭐 이리 싸돌아댕기나 싶었다.
Isn't this how it's supposed to be?
그렇게 나의 크리스마스는 매년 흘러만 갔다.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 Oh, and I've been longing to hold you close. Forget about everyone else. Isn't this how it's supposed to be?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
여자친구를 만났다. 그리고 3개월 뒤 크리스마스가 찾아왔다. 지금껏 아무것도 아닌 크리스마스였는데 처음으로 함께할 사람이 생겼다. 보통 커플들은 뭐라고 노는지 잘 몰랐기에 주변 애들에게 물어봤지만 사실 다들 선물을 주고받고 일반적인 데이트와 크게 다르지 않았다.
I've been hanging in the tree, and I lit my house with Christmas lights, so you should come back home to me.
그냥 평소보다 조금 더 분위기 좋은 곳에 가는 정도? 조금은 허탈했던 나는 처음으로 특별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기로 마음먹었다. 나는 그때 학교 앞에서 자취를 하였기에 집에서 홈파티를 하기로 했다.
Play those carols that you love.
어차피 밖에 나가면 사람도 많고 자리도 없고 복잡하니까.
We'll be singing all the melodies until the sun comes up.
선물을 준비하고 음식을 준비하고 집을 꾸몄다.
These are the good times with
처음으로 크리스마스가 설렜다.
Baby, this year it's just gonna be you and me. Hang by the fire and chill. Isn't this how it's supposed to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
기뻐해줄 생각에 나도 모르게 가슴이 두근거렸다. 잘은 못하지만 평소에 하던 요리도 맛있게 먹어주고 선물을 받고 기뻐하며 사랑하는 사람과 크리스마스 케이크에 불을 껐다. 나는 언제나 외로웠다. 누군가 옆에 있어도 외로웠고 옆에 있는 사람이 나와 함께여서 즐거울까라는 눈치도 많이 봤다. 나의 이 외로움은 크리스마스에도 여전했다. 같이 놀자는 친구들한테는 케빈과 함께 보내겠다며 거절하기 일쑤였다. 크리스마스가 특별한 날인 만큼 나도 특별하게 보내고 싶었지만 남들처럼 외로움 없이 이날을 행복하게 보내지 못할 것 같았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생겼다. 옆에서 함께하는 사람이 있어도 외로웠던 나이기에 여친과의 첫 크리스마스는 더 뜻깊었다.
Baby, this year it's just gonna be you and me.
여친과 보내는 크리스마스는 커플이기에 당연한 거였다. 처음이었기에 평소처럼 눈치도 보고 걱정도 했지만 의심의 여지 없이 즐거워하는 여친을 보게 되었다. 여친도 항상 똑같은 크리스마스의 연속이었고 홈파티며 케이크며 나와 처음으로 경험하고 즐겼다고 했다. 그제서야 나는 사람들이 왜 크리스마스를 특별하게 생각하는지 알게 되었다. 함께이기에 행복하고 1년에 단 하루이기에 더 특별한 날이었다.
Oh, la da da da, making our Christmas memories.
쿠키는 만들어봤지만 아이싱을 하는 것은 처음이었다. 그래서 원래 생각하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결과물이 만들어졌다. 여친과 나는 낑낑대며 새벽 5시까지 아이싱을 했지만 아이싱 농도 조절을 잘 못해서 망해버렸다. 이렇게 많은 쿠키들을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처음 해본 아이싱은 기술도 없고 시간도 오래 걸려서 3분의 1 정도밖에 하지 못했다. 그래도 이런 크리스마스 준비도 색다르게 다가와서 좋은 하루였다.
This year it's just gonna be you and me.
나는 크리스마스가 좋다. 연인, 친구, 가족과 함께 1년에 딱 한 번뿐인 선물을 주고받으며 행복해도 되는 날. 함께이지만 더더욱 함께일 수 있는 날. 나한테 크리스마스는 그런 날이다.
Isn't this how it's supposed to be?
그럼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Memories.